여러분, 물 한 방울이 농업의 미래를 바꿀 수 있다면 이거 믿어지시나요? 오늘은 바로 그 핵심 기술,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열쇠죠. 바로 점적 관개 호스에 대해 아주 쉽고 재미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우리가 식물에게 물을 주는데 단 한 방울도 낭비하지 않고 정말 딱 필요한 만큼만 완벽하게 공급하는 거예요. 이게 과연 가능할까요? 음, 놀랍게도 그 답은 생각보다 훨씬 가까이에 있습니다. 네, 바로 그 해답이 점적 관개 시스템에 숨어 있다는 거죠. 물을 아끼는 가장 스마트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생각해보면 특히 물이 부족한 지역에서는요, 정말 물 한 방울 한 방울이 생명이잖아요. 그래서 농업에서 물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쓰느냐 하는 문제는 이제 그냥 하면 좋은 것이 아니라 우리 생존을 위한 필수 과제가 된 거죠.
자, 그럼 이 스마트한 시스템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점적 호스. 이게 도대체 뭘까요?
쉽게 말해서 식물의 뿌리에 물이랑 영양분을 직접 아주 정밀하게 택배 배송해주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핵심이 뭐냐고요? 바로 이거죠. 낭비되는 물은 거의 제로에 가깝게 만들고 효율은 최대로 끌어올리는 것. 그러니까 이 방식을 쓰면 관개의 효율은 엄청나게 높아지고 물 낭비는 확 줄어드는 거예요. 당연히 식물은 딱 필요한 만큼만 물을 받으니까 훨씬 건강하게 자라겠죠. 그래서 이게 현대 농업이나 원예에서는 정말 없어서는 안 될 그런 핵심 기술이 된 겁니다. 자, 이제부터가 진짜 재밌어집니다. 이 점적 호스가요, 시장에 크게 두 종류가 있거든요. 이 두 선수의 흥미진진한 대결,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붙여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선수, 바로 일반 점적 호스입니다. 뭐랄까, 가장 기본적이면서 또 가장 널리 쓰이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일반 호스의 가장 큰 매력은 뭘까요? 네, 바로 가격. 저렴하고 설치도 간편하다는 거죠. 근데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게 수압이 조금만 달라져도 물 나오는 양이 확 달라져요. 그러니까 호스 시작하는 쪽 식물은 물을 너무 많이 먹어서 허우적대는데 저 끝에 있는 식물은 목이 말라 있는 그런 웃지 못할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런 질문이 생기죠. 만약에 땅이 평평하지 않고 경사가 져 있거나 아니면 밭이 엄청나게 길면 어떻게 될까요? 그쵸. 일반 호스로는 물을 골고루 주기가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지는 겁니다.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등판한 두 번째 선수. 이름부터 뭔가 있어 보이죠? 압력 보상형 점적 호스입니다.
이 호스의 비밀병기는요, 바로 호스 안에 들어있는 압력 조절 장치예요. 이것 때문에 땅이 기울었든 호스가 엄청 길든 상관없이 모든 식물에게 정말 똑같은 양의 물을 공급할 수 있는 거죠. 완벽한 균일함. 물론 이렇게 정교한 기술이 들어갔으니 가격은 조금 더 비싸겠죠?
자, 이렇게 표로 보니까 두 호스의 장단점이 확 들어오죠? 초기 비용을 아끼고 싶다면 일반 호스. 하지만 어떤 상황에서든 완벽하게 물을 주고 싶다면 압력 보상형 호스가 답인 거죠. 결국 중요한 건 내 밭의 상황과 내가 키우는 작물이 뭘 필요로 하느냐, 바로 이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의 상황에 딱 맞는 호스를 고르는 실전 팁을 알아볼까요?
어렵지 않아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내 땅이 평평한지, 경사가 졌는지. 둘째, 내 예산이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키우는 작물이 물을 얼마나 필요로 하는지. 이 세 가지만 딱 체크하면 선택이 훨씬 쉬워질 거예요.
자, 그런데요. 이 작은 호스 하나 고르는 게 단순히 내 밭의 문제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게 어떻게 농업의 미래 전체를 바꿀 수 있는지 이제 좀 더 큰 그림을 한번 그려보죠.
요즘 물관리 기술은요, 그냥 호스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센서나 드론 같은 첨단 기술이랑 만나면서 점점 더 똑똑해지고 있어요. 앞으로는 흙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진짜 필요한 만큼만 물을 주는 우리가 상상만 하던 그런 정밀 농업이 현실이 될 거란 말이죠.
여기에 이 문장이 모든 걸 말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점적관수 시스템의 개선은 지속 가능한 농업을 위한 필수적인 방향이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결국 이 작은 호스의 발전이 우리 모두의 미래 식탁과 직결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결국 모든 것은 한 방울의 물에서 시작됩니다. 이 한 방울이 우리의 미래를 결정하는 거죠. 자, 여러분의 선택은 무엇인가요?